와, 상호 좋지? 오케이. 김강민 씨.
네, 장성엽.
<laughs>
<laughs>
아, 네. 일단 뭐 40만 축하드리고. 네.
제가 다음에 선수님 하실 때 저도 제가 MC로.
아니, 그 제가 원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이 시청자분들한테 받은 질문인가요?
너무 수위가 센 거는 빼주시면 돼요.
아, 뭐 가볍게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게 요즘 MZ세대 말로 이런가요? 오펜무라고 혹시 아시나요?
오펜? 그게 뭐지?
오늘 팬티 무슨 색이냐는.
아, 오늘 팬티. 아, 저는 팬티를 항상 검정색만 입습니다.
이분은 김MJ0703님, 그 김강민 씨 바지 색깔은 왜 궁금하신 건지. JH 형님, 키에 대해 불만이 있으셨던 분.
살면서는 굉장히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친구들 다 키 180 다 넘고 이 직업을, 바디빌딩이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는 굉장히 부러웠어요. 아니, 너무 큰 거야. 내가 또 이 종목이 비하면 이게 승마 선수도 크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. 그런 것처럼 아, 조금 더 시합 때 작았으면 좋겠는데 시합이 끝났을 때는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한 적이 있어요.
제일 좋아하는 운동 부위가 어딘가요?
제일 좋아하는 운동 부위는 다리 운동. 어디 부위 좋아하세요? 아, 팔 운동이에요? 팔 운동.
저요? 아, 저는 운동을 한 적이 없는데요. 장성엽 씨가 운동을 하셨지 저는 운동을 한 적이 없고.
리틀인가요?
아, 예, 저 리틀로 불러주시면 됩니다. 네.
아, 리틀.
다시 태어나도 송아름 선수와 결혼하실 건가요? 그러면 형수님은 어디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시나요? 라는 형아 KK님.
마음.
비가 그치고 나면님께서 왜 궁금한지 모르겠지만 부부의 잠자리는 좋습니까? 아, 이분이
그 부분이 굉장히 부부 생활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저 같은 경우는 엄청난 고난이도의 그런 이런 테크닉, 그런 전제적인 <laughs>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굉장히 만족하거든요.
꼬리과 패킹을 이렇게 여쭤봐야지.
네.
근데 이분들은 왜 진짜 난 이런 것들이 궁금한지 모르겠는데, 형님 유륜 지름이 몇 센치시죠?
주유는 지름?
유륜 전문용어로 젖바퀴라고 하죠?
그거 한번 재볼까요? 제가?
이걸 제가 재야 되나요? 그걸 또 여기서 재고 2.5, 2.5.
2.5네, 2.5.
민 H816님 뽀뽀하고 싶어요. 카메라 보고 해주세요.
<laughs> 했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
저도 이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할 것 같거든요. 매일 운동을 손에 놓지 않을 것 같은데 특별히 혹시 언제가 가장 운동하기 싫으세요? HH3LQ님.
가장 하기 싫다. 나 없는데. 운동을 하기 싫었. 그러니까 오히려 힘들 때 운동을 좀 하는 스타일이어서.
변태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네. 가장 고통스럽고 토할 것 같은 하체 좋아하는데 오히려 힘들 때 운동을 한대.
헬스 트레이너가 되고 싶은데 고졸도 할 수 있나요?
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사실 중학교까지만 나오고 고등학교는 이제 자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문신 있어서 난 될까? 나 고졸인데 될까? 라고 했는데 이런 뭔가 이런 환경 탓하기 전에 내가 조금 더 뒷받침된 노력을 하면 되지 않을까? 뭘 하고 싶으면 거기서 좀 애절한 간절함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
그 운동 루틴을 바꿀 때 어떤 걸 좀 중점으로 해서 바꾸시는지.
전 시합 때 지적받았던 부위나 이제 단점 부위를 많이 공략해서 빈도수를 더 많이 해서 이제 훈련 방식을 이렇게 바꾸고 있어요.
그럼 저번 작년도 시합 때 혹시 지적받았던 부위가 어딘가요?
작년에 지었을 때 등.
등.
저는 약점 부위를 많이 공략을 해서 그 전에는 어깨였고 그렇게 해서 훈련 방식을 좀 빈도수를 좀 채우는, 그리고 좀 장점 뭐 한 번만 해도 그 리틀 성엽 씨는 팔 운동 되게 대충 하거든요. 근데 팔이 엄청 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는 그 부위가 다리인 것 같아요. 다리를 되게 줄여도 한 번 하면 또 올라오고.
팬에게 가장 감동했었던 순간이 언제일까요?
여러 번 있었는데 손편지 주실 때가 좀 감동.
내용이 중요하거든요. 뭐 이제 피로 썼다던가 뭐 죽여버린다 뭐 이런 내용이면 안 되니까.
저를 보시고 지방에서 제가 이제 건너편에 있으니까 카페에서 급하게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 앞에 두고
광사병이라서 저는 북한 말씀하시는 줄 알고. 아, 예.
<laughs> 갔는데 그 내용이 부정적인 삶을 살다가 형을 보고 좀 영감을 얻고 제대로 살고 있다라는 뜻이었는데 그때 좀 감동받았던 것 같아요.
네네. 형님, 이두 컬러 사과 깨기 가능하신가요?
한 번도.
근데 이두에 그게 들어가나요, 지금?
제가 그 오일을 발라가지고 바디 오일 발라서.
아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약간 입술처럼 사과를 뱉어요, 자꾸 이렇게.
아니, 이게 눌러도 이렇게 올라와. 이게 어떻게 들어가지? 들어가나?
이건 안 되는 걸로.
이두가 들어가지 않아서 안 되는 걸로. 힘이 부족한.
<laughs> 이거는 되는데. <laughs> 아니 제가 오늘 오셔가지고 사과할게요.
아, 사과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.
또 시즌이라고 또.
네. 이게 또 폴리페놀 성분이 많기 때문에.
야. 앞으로 목적과 목표. 근데 제가 봤을 때 목적이라고 하면 목표. 앞으로의 목표. 그게 선수로서든 아니면 뭐 가장으로서든 앞으로 인생의 목표건.
아름이랑 소은이랑 행복하게 좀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. 좀.
불행하신가요, 지금은?
아니, <laughs> 지금도 제가 며칠 전에도 두 부부가 다 선수고 그래서 먹는 것도 제한이 되고 또 시즌 들어가고 하면 많이 못 챙겨줘요.
아, 행복하지만 지금처럼만 행복하게.
그래서 정말 많이 못 놀아주거든요. 다른 근데 물질적인 거는 진짜 많이 해주는데 근데 그런 게 소용이 없더라고요. 정말 소은이가 원하는 거는 엄마 아빠랑 같이 노는 거, 얘기하고 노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돈독해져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선수로서도 뭔가 한층 더 나아가면서 제가 원래 이거 딱 시작했을 때 제 자신한테 한 말이 있거든요. 내가 이 바디빌딩계에서 한 획을 긋고 싶다. 나도 누군가에 보고 영감을 얻었던 것처럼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이 바디빌딩 선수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할 수 있다. 개척자가 되고 좀 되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. 더 이제 발전되고 더 재밌게 일하고 그렇게 어느 순간부터 저는 앞자리가 3 바뀌고 나서부터 그 전에는 항상 메모장에 목표가 있었어요. 근데 목표를 맨날 잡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그냥 하루하루 알차게 보내자라는
매 순간 최선을 다하자.
좀 그런 거 싫어하시니까 제가 그렇게 말 안 했어요.
알겠어요. 아, 포장을 해주려고 그래도 더럽게 안 도와주네요.
<laughs>
어쨌든 다시 40만 구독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네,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굳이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<laughs>
예.
제가 상상했던 수치 그 이상으로까지 왔기 때문에 뭐 마음속에는 조금 더 욕심은 있지만 앞으로도 조금 이 채널이 잘 활성화돼서 많은 정보와 많은 웃음까지 같이 <laughs> 가져갈 수 있도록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진행을 맡아주신.
아니 이번 좀 그런 게 좀 웃겨요. 아니 왜 그러냐면은 자꾸 투덜투덜 됐는데 자꾸 생각해보니까 아니 나 부를 때는 <laughs> 뭐 퀵 부르듯이 뭐 내일 몇 시 어디.
왜요? 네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.
고생하셨습니다.